이천십삼 년 겨울이 심장 바이칼 호수의 대장정이 인천국제공항에서 출발이 시작됐습니다.
자, 반갑습니다. 그, 우리 여행하는데 날씨가 도와주는 것 같아요. 가기 전에 그 바이칼 그 이르쿠츠크에 오래 계셨고 아주 뭐 그쪽에 전문가입니다. 책도 쓰셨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어, 저희 여행에 아시게 편집국장도 하시고 저희 창간 때부터 저희 역사 잘 알고 계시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 한겨레에 대한 궁금증이나 또 의견들 얘기들 또 나누실 수 있게
잠깐만 들어주세요. 저희가 수화물까지는 같이 움직일 거기 때문에 저희 짐 들고요. 반대편 넘어가실 거예요. 반대편 넘어가시면 단체 수화물이라고 제가 앞장설 거고요. 저 따라서 뒤에 줄 서주시면 되세요. 일단 여권 아직 못 받으신 분들 윤.